옥상 방수가 안 되는 곳이 요런데, 여기 압착 시멘트를 발라놨는데 요런 데로 타고 들어가고, 이게 방수 상도 중도 하도를 다 발라야 돼요. 이 실리콘 떼버리고, 저기도 마찬가지고. 여긴 이 층 실외기인데 비가 오면 이 보온재를 타고 이 속으로 들어가요. 그래서 여기를 몰타를 집어넣고 방수를 할 겁니다. 그리고 나서 나중에 이 파이프 배관이 좀 뺄 수가 없으면 바닥을 좀 한 일 센티미터 정도 파라고 하-, 하고 이제 교체를 하든지, 일단 물이 안 새는 게 첫 번째니까. 제 십오 밀리미터도 마찬가지고 요 이십오 밀리미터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작업할 거고, 쟤들은 다 필요가 없어요. 팀장님, 요것도 여기도 예 긁어내시고, 그리고 다른데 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베이스판 밑으로 해가지고 이제 물이 스며서 이 앙카볼트 있는 쪽으로 타고 내려가지 않나. 그리고 또 이 빈 공간 속에 이쪽으로는 들어갈 일이 없는데 용접한데 요런 사이 보이시죠? 조그만 구멍, 이런 쪽으로 물이 들어가 타고 들어가서 이 안에 물이 머금고 있다가 베이스판이 막혀 있다 하더라도 장담은 할 수가 없지요. 그래서 위도 다 내열 실리콘 처리를 할 거고, 내열 실리콘이 좀 오래 가요. 바닥은 실리콘 처리 안 하고 뜬 데는 이제 미장으로 시멘트로 싹 집어넣고 나중에 다 굳으면 방수를 할 겁니다.